안녕하십니까. 파파의 트레이딩 룸입니다. 오월 십오일에서 오월 이십일, 오월의 세 번째 주간에 대한 시장 상황에 대하여 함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미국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토의 순서는 최근에 미국 시장이 보여주었던 보기 드문 현상에 대한 어, 리뷰를 지난주의 구도와 마찬가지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고, 뒤이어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의 분석을 어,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월 셋째 주의 저항 및 상승 관점 주요 관찰 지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어, 훼손되어서는 안 되는 주간의 아래쪽 지수들을 지난주에 훼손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시장 상황은 어, 지난 주말의 단기적 반등에도 불구하고 중기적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을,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어, 여기에 어, 주요 관찰 지수로 어, 게재된 것은 추후에 반등이 되었을 경우에 저항을 확인해야 될 지수를 어, 언급해 두었고, 어, 좀 더 시장이 양호한 모습을 보여서 상승 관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수를 도출하여 오월 삼 주차의 상승 관점 잉태 최소 필요 지수로 어, 게재하여 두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 전전주 기준으로 오 주 연속 하락되었다고 지난주의 그 비디오 에피소드에서 분석한 내용을 전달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도 역시 하락 음선 마감함으로 인해 가지고 육 주 연속 하락하는 주간을 에스앤피 오백은 기록하였고, 이 모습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일일로 처음 목격되는 것이고, 어, 여기에 어, 기간을 안 써놨네요. 어, 과거 사십이 년 동안의 기간 동안에는 어, 목격 횟수가 어, 십 회, 이번을 포함한 십일 회의 어, 아주 보기 어, 흔치 않은 뭐, 어, 어, 결, 그, 그 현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즉 육 주 연속 하락하였을 경우에 어, 과거에 물론 어, 역사는 반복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자료로 어, 검토해 보았을 경우에 육 주 연속 하락 다음의 상승되었을 주간의 횟수와 하락되었을 주간의 횟수는 팔 대 이로 과거 자료로는 팔십 퍼센트의 상승 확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은 어, 그 다음 주의 수익과 손실의 그 피티엘알 비율은 오십육 점 사오 퍼센트로 어, 손익비로는 일 점 삼, 크게 유의하지 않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십, 그로부터, 어, 그러니까 지난 주말로부터 미래의 십 주, 어, 과거에도 육 주의 연속 음선이 기록된 이후로부터의 미래, 그로부터 십 주 이후의 기점에서 끊었을 때의, 어, 상승과 하락, 그 시간 프레임을 그거, 그 기준을 상승과 하락으로 보았을 경우에는 동일하게 여덟 번 상승하였고 두 번 하락한, 어, 횟수 확률 팔십 퍼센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도 마찬가지로 수익의 합계와 손실의 합계는 피티엘알 기준으로는 일 점 공육으로 아주 유의성이, 어, 보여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참고적으로 지난주 오 주 연속 하락에서 분석한 기본 데이터는 트레이딩 목적으로 시초지수로 분석한 부분이 상당 부분 포함되어 있어서 자료의 이해에 상-, 다소간의 혼선이 존재할 수도 있었음을, 어, 양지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나 이번 데이터는 종가 기준, 클로징 기준으로 마감된 것이기에, 어, 충분히 그런 부분을 배-, 그런 부분이 배제되어 있으니 참조가 될 것으로, 어, 믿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 육 주 연속 하락했던 주간들을, 어, 그래프로, 어, 표시한 것이 이 그림입니다. 즉, 어, 육 주 연속 하락하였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 오 주 연속 하락, 하락하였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기표를 해서 그래프화한 것이고, 이 그림에서 보듯이 노란 별표 제일 우측에 있는 이 부분이 현재의 위치입니다. 과거 사십이 년 동안 육 주보다도 더 많이 하락했던 또는 육 주보다도, 어, 육 주 하락했던 이상, 이하, 그러니 이하 하락했던, 어, 주간들의 뾰족점들을, 에, 노란 별표로 이렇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물론 그 플러스로 되어 있는 것은 연속 상승한 주간의 숫자가 되겠죠. 어, 에스앤피 오백이 육 주 연속 하락하면서 보여주었던 최근의 흐름에 대한 분석을 위하여, 어, 이번에는, 어, 또 다른 방법으로, 어, 그래프화로 해서, 어, 표시를 해둔 그림입니다. 이 부분을 잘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이유는 에스앤피 오백이, 어, 상승하여 마감하였을 경우에는 플러스 일, 하락하여 마감하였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으로, 어, 기산을 하여서 과거, 어, 사십이 년 동안의 누적화한 에스앤피 오백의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가 이 황색 그림입니다.
지금 누적화되어서 아래쪽으로, 어, 기울어져 있는 이 drawdown을 보이고 있는 이 폭에 관련된 부분을 왼쪽 그림의, 어, 동그라미 표시로 표시해 둔, 어, 이 궤적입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어, 유의 깊게 지켜보아야 할 것은 현재의 drawdown을 보여 있는, 즉, 어, 누계값이 하락화되어 있는 이 부분의 침체 강도의 크기입니다. 이 크기가 현재 표시된 이 수준을 넘어가 있었을 경우에는 새로운 고점을 경신하는 에스앤피 오백이 하는데 걸리는 시간보다는 추가적인 로어 로어, 즉 새로운 저점을 만들어낼, 어, 가능성에, 어, 열려있는 확률이 어떠한가를 가늠하게끔 하는 부분이니, 어, 잘 관찰하고 분석하셨으면 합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 육 주 연속 하락하고, 하락하였을 경우에의 흐름을 또 다른 산식, 이 부분의 산식은, 어, 굉장히 그 좀 복잡하고, 어, 필터링하는 변수들이 많아서, 어, 제가, 어, 세부적으로는 설명을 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이랬을 경우에 현재의 육 주 연속 하락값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약 영 점 이공보다도 작은 수치로 치환되어 있는 변수입니다. 어, 과거에 이러한 값을 보여주었을 때의 주가 흐름은 노란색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궤적입니다. 이 부분이 어떠한 점을 시사하고 있는지를 잘 관찰하여서 향후 시장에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지난주에, 어, 지난주의 반등 잠재력에 대해서 언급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지난 금요일 늦은 반등이 출현하였고 일간 티비비티 기준으로 매수 신호가 재차, 어, 발현되었는 상황이어서 이 모양이 향후 반등의 씨앗을 뿌리고, 뿌리고 싹을 돋울 것인가는 조금 더 시간이 경과되는, 어, 상황으로 지켜보아야 할 부분입니다만, 음, 그 지난주에, 어, 오월 중에 훼손되어서는 안 되는 저점 수준을 이미 훼손한 마당이기에 향후에는 반등 후 재하락의 잠재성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함이 좋아 보이는 분석입니다.
이로써 지난 삼월 후반부부터 어, 지난주까지 급격히 아래쪽으로 쏠림 현상을 보여온 어, 에스앤피 오백의 흐름 과정에서 일간 기준으로 나타났던 카운팅은 삼 또는 사에 머무르는 상황이기에 향후의 반등도 이러한 어, 카운팅의 숫자와 어, 반등 잠재력에 어, 집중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반등 시에 극복되어야 할 어, 여러 그 저항 지수들은 어, 그래프의 우측 상단에 어, 과거와 동일한 수치로 표시해 두었으니 참조하시면 될 듯 합니다. 나스닥 역시 지난주 금요일 강한 반등세를 시현함으로 인해서 일간 기준 티비비티의 매수 전환이 발생한 상황이, 상황으로 어, 나타나 매우 고무적입니다만, 이 역시 지난주에 훼손되지 않아야 될 부분의 훼손이 발생하였고, 어, 그 부분은 월간 기준으로 훼손되지 않아야, 않아야 될 부분으로 설정된 수준이었죠. 음, 그래서 차후에 어, 나스닥이 어, 늦게 출현한 반등세 포함 어, 움직일 수 있는 궤적의 흐름의 분석은 반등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과 마찬가지로 재하락 움직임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며, 특히 어, 나, 어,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신규 지지선 구축이 더 쉽지 않은 상황으로 여기에 어, 하단부에 만 사백사십오 포인트를 신규로 설정을 하였습니다만, 차후에 나스닥이 어, 현 위치에서 어, 잘 시장 관리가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추세 반전이라든가 어, 어, 상승, 큰 상승폭으로 이어지기 위해서 극복되어야 할 첩첩의 어, 극복 그 저항 지수들은 우측의 기존 지수로 동일한 겁니다만 이렇게 표시해 두었으니 이 역시 참조하시면 될 듯 합니다. 좋아요, 구독 반드시 부탁드리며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